기아 타이거즈의 가을 야구 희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매번 결승전처럼 가져가야 하는데 11일 중요한 경기인 롯데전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최형우의 극적인 3점 홈런으로 경기의 균형을 맞췄지만 결국 3대4의 1점 차이로 패했죠. 현재 성적은 59승 4무 65패, 8위에 머물러 있지만 아직 끝난 것은 아닙니다. 남은 경기는 무려 16경기, 이는 다른 팀들과 비교했을 때 기아가 가진 유일한 희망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5위 삼성과는 단 3.5경기 차. 매 경기마다 결과가 뒤바뀌는 치열한 순위 싸움 속에서 기아는 이제 총력전으로 남은 시즌을 소화해야 합니다. 가을 야구 불씨를 살리기 위한 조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승부처, 그리고 순위 경쟁의 시나리오까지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기아가 가을 야구를 진출하기 위해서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현재 성적은 59승 4무 65패, 8위. 가을 야구 마지노선인 5위 삼성과는 3.5경기 차이가 나며 남은 경기는 총 16경기입니다. 시즌 막판 순위 싸움이 극도로 치열한 상황에서 기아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최소 10승 이상, 가능하다면 11승 이상을 확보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남은 일정을 팀별로 어떻게 운영해야 할까요? 먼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팀은 NC와의 4경기입니다. 현재 중하위권 경쟁에서 직접적으로 순위에 영향을 미치는 상대이기도 합니다. 만약 NC전에서 1승 3패로 밀리게 된다면 기아의 가을 야구 희망은 사실상 사라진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이 시리즈에서는 반드시 3승 이상을 거두어야 하며 최소한 2승 2패로 승부를 맞추는 것이 절대적인 과제입니다. 특히 홈구장에서 열리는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팬들의 응원과 익숙한 환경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시리즈는 삼성과의 두 경기입니다. 삼성은 현재 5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팀으로 직접적인 순위 경쟁자입니다. 이 두 경기는 단순한 2승 이상의 의미를 갖는데요. 만약 이 경기를 모두 승리한다면 삼성과의 승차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고 기아의 가을 야구 확률은 급격히 올라갑니다. 반대로 이 경기에서 모두 패한다면 남은 일정에서 아무리 선전하더라도 희망은 거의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삼성전 두 경기는 반드시 잡아야 하는 운명의 시리즈라 할 수 있습니다. 한화와의 세 경기도 중요합니다. 현재 한화는 2위 자리를 굳히는 과정에 있어 다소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전력을 다하지 않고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반드시 이를 틈타 최소 2승 이상을 거두어야 합니다. 만약 한화전에서 1승 2패로 밀린다면 다른 강팀과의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LG와의 두 경기 역시 부담스러운 일정입니다. LG는 선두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 전력을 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기아 입장에서는 1승 1패로 맞추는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만약 두 경기 모두 패한다면 남은 경기에서 연승이 반드시 필요해지는 부담이 커지므로 LG전에서 최소 1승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SSG와의 두 경기, KT와의 한 경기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팀 모두 상위권에 포진해 있는 강팀이라 쉽지 않지만 가을 야구를 노리는 기아로서는 이변을 만들어야 하는 경기입니다. 최소 두 경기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KT전은 총력전을 펼쳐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KT는 현재 4위권 싸움을 하고 있어 승부욕이 강할 수밖에 없지만 단판 경기 특성상 불펜 싸움에서 승기를 잡는다면 기아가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두산과 키움과의 단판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두산은 올 시즌 기복이 크지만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팀이고 키움은 이미 가을 야구에서 멀어진 상태라 전력 유지보다는 선수 기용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 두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를 챙겨야 하며 사실상 기아에게 반드시 잡아야 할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남은 16경기에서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일정 운이 아닌 전력 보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현재 기아의 가장 큰 문제점은 선발 마운드의 불안, 불펜 과부하, 타선의 기복, 그리고 수비 집중력 저하로 요약됩니다. 이 네 가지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곧 가을 야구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첫째, 선발진의 불안입니다. 토종 선발들이 부진하고 있지만 그나마 외국인 원투펀치가 그나마 마운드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발 자원들의 경험 부족과 이닝 소화력 부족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김도현이 팔꿈치 통증으로 조기 강판을 당하는 등 예기치 못한 변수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에서 기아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최소 2 내지 3명의 선발 투수가 매 경기 6이닝 이상을 버텨야 불펜 과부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즉, 롱이닝 소화가 가장 시급한 보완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불펜진의 체력 관리입니다. 기아는 올 시즌 불펜 자원을 과도하게 기용한 탓에 후반기에 들어 피로 누적이 심각합니다. 제구 난조와 피홈런 증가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경기 후반 역전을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7회 이후 필승조가 무너지는 장면이 많아 믿을 수 없는 후반을 경험하고 있죠. 따라서 남은 경기에서는 무리한 연투를 줄이고 상황에 따라 새로운 불펜 자원을 활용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범호 감독이 불펜 투수의 등판 간격을 넓히고 상대 타순과 매치업에 따라 유연하게 교체하는 전략을 구사해야 합니다. 셋째, 타선의 기복입니다. 기아는 강력한 타선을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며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심 타선이 클러치 상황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서 경기 흐름이 끊어지는 장면이 자주 나오고 있죠. 최근 경기에서도 최형우가 극적인 3점 홈런을 터뜨렸지만 이후 찬스에서 추가점을 만들지 못해 결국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가을 야구를 위해서는 중심 타선이 꾸준히 제 몫을 해야 하며 하위 타선에서도 출루와 연결 플레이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국 팀 전체가 한 방에 의존하는 야구가 아닌 끊임없이 상대를 압박하는 득점 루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 수비 집중력 저하입니다. 기아는 시즌 후반 들어 내야 실책이 늘어나며 불필요한 실점을 내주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체력 고갈과 심리적 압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남은 경기에서 작은 실수가 곧 시즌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음을 감안하면 수비 안정성 확보는 절대적 과제입니다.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많은 만큼 심리적 압박에 취약한데 이는 후반기 집중력 저하와 직결됩니다. 보완책이 절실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가을 야구 도전은 여전히 불씨가 살아있습니다. 59승 3무 65패, 남은 16경기에서 최소 10승 이상을 거둔다면 5강 싸움의 주도권을 쥘 가능성은 충분한데요. 삼성, KT, NC와의 맞대결에서 얼마나 승리를 챙기느냐가 핵심이 될 텐데요. 선발 이닝 소화, 불펜 체력 관리, 타선 집중력, 수비 안정성이라는 네 가지 과제를 해결해야만 희망이 현실로 이어집니다. 매일이 결승전 같은 순간 기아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발휘한다면 반전 드라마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